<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스승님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깁시다. 5월 가정의 달 잘 알죠? 첫 주는 렘넌트 주일로 지켰고, 둘째 주는 어버이 주일로 지켰고, 오늘 셋째 주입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스승의 날. 그래서 교회 교사분들이 너무 중요합니다. 말씀 증거하기 전에 성경 말씀을 잠깐 몇 군데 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니까 3장 1절 2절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선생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 다니엘 12장 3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스타가 되는 겁니다. 두 개 합친 말씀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2절 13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꼭 오늘 제목이 어린 시절에 꼭 가르칠 것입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에 어떻게 되어 있는가 우리가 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사람 만나서 같이 뭐 일을 하기도 하고, 그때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여러 가지 갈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가다 보면 한계가 보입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부부도 그때부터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내 남편은 이 이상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우리 부인은 이 부분이 그 이상 안 된다고 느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질 때 뭐 이해하거나 또 포기를 하지 실제로는 행복하지가 않은 겁니다. 또 직장에서든 어디서든 많은 일들을 하다 한계가 오는 겁니다. 그럼 미안하지만 그만둬야 돼요. 본인은 기분 나쁘겠지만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지도자도 그렇고 교회 모든 이렇게 일을 하는 사람도 그렇고 밑에 사람이 한계가 보이면 이게 못 따라오는 겁니다. 또 친구를 사귀어도 친구의 한계가 보이면 깊은 친구 아니면 끊어지는 겁니다. 특히 교회는 많은 사역들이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복음을 제대로 알고 기도 제대로 알면 한계가 안 보이는데 그렇지 않으면 인간은 다 한계가 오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복음을 제대로 못 누리고 기도를 제대로 못 누리면 여러분 자신에게 한계가 오게 됩니다. 뭐 남이 하고 안 하고가 아닌 여러분 자신이 이제 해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에게 자꾸만 문제가 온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서 깨달아진 것이 있습니다. 복음을 계속 누리고 기도의 비밀을 계속 누리면 한계가 안 오는 겁니다. 모세처럼 나이가 120세가 되어도 사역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발견되어졌습니다. 이런 기본들이 거의 다 언제 만들어지느냐? 어린아이 때 만들어집니다. 물론 나머지는 커서 배우지만 가장 기초적인 것, 성격 것들은 어린아이 때 거의 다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 이게 지식 차원이 아닌 성격을 말합니다. 성격 형성이 만 7세 이전에 다 이게 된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릴 때 만들어지기 때문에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은 자신이 부족할지라도 신경 써야 됩니다. 자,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자녀 교육을 잘 시키자는 뜻도 있겠지만 우리가 부족할지라도 그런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책방에 이런 책이 나와 있어요. 신의지란 교수라는 분이 쓴 책인데 제목이 참 좋습니다. 제목이 뭐라 나와 있냐? 아이의 인생은 초등학교에 달려있다. 그래요. 네, 그 책 한 권 속에 내용이 거의 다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런데 특별한 건 없어요. 교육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볼 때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연세대학교 소아정신과 교수인데 아무래도 그쪽으로 글을 많이 썼습니다. 책을 보니까 간단히 아이에게 성격 장애가 와서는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맞는 말이죠. 신경정신과 교수로서 당연한 말입니다. 대충 그 책을 보면 아이들 문제 일으키는 건 당연하다는 겁니다. 왜냐? 늘 자유롭게 있다가 초등학교 틀 속에 들어가니까 문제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동 조절이나 충동 조절을 잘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어릴 때 집중력이나 이 공감을 일으킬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어릴 때 도덕성, 사회성을 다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주로 내용이 아이들이 좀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라 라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부모님들이나 선생님의 생각을 조금만 바뀌면 아이들은 굉장히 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 또 제가 볼 때는 꼭 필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다 아는 얘기인데, 그러나 오늘 저는 성경에 있는 걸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성경에는 아이들의 교육을 부모님이나 교사가 어떻게 시켰는가, 조금 유대인의 것을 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유대인의 사회 배경을 성경으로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과 이스라엘 사람의 배경에는 아이들을 좀 세 가지 면에서 엘리트 교육을 시켰습니다. 저는 100% 동의합니다. 초등학교 때 엘리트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이게 사치스러운 교육이 아닌 엘리트 교육입니다. 우린 하나님의 자녀고 렘넌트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의 교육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세상 학교에서도 굉장히 엘리트 교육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알듯이 모세 같은 인물, 애굽 왕궁에서 헤스피리오라는 대학에서 아주 일류 공부를 했습니다. 사무엘, 바울, 다윗 같은 인물 전부 다 엘리트 교육을 시켰습니다. 굉장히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초등학교도 엘리트들 모이는 학교가 있습니다. 보통 다 초등학교 무상으로 다 나라에서 교육시키는데 돈 주면서 보내는 학교가 있습니다. 사립학교입니다. 지역에 몇 군데 없어요. 사립학교. 물론 그곳에 간다고 해서 다 된다는 건 아니지만 다릅니다. 통계가 나왔어요. 대한민국의 좋은 사립초등학교 나온 아이들이 굉장한 고급 인력이 되었다는 겁니다. 물론 통계라는 것은 개인적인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시골 출신 가운데도 큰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통계를 볼 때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가난한 동네, 이상한 동네에서 자란 아이들이 인재들이 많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대적 인물을 한 명 꼽는다면 바울이에요, 바울. 이 바울의 특징이 베드로와 달리 아주 엘리트입니다. 말하자면 이 바울이 말싸움하거나 공부싸움에서 이길 사람이 없었습니다. 교육 문제에 대해서도 바울을 능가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연 철학, 종교 철학에 있어서는 바울을 이길 자가 없습니다. 그는 바울 속에 복음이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시대를 뒤집은 겁니다. 자, 우리 학교 교육도 가능하면 엘리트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특히 중요한 두 번째 교육이 교회입니다. 교회. 여러분 가능하면 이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돌봐야 됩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을 교회에서 엘리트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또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여러분 자신이 중요합니다. 선생님들의 많은 부모님들이 또 중직자들을 보면 교회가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실제로 그렇게 느끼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가서도 함부로 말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잘못 본 겁니다. 교회가 어떤 곳인지 압니까? 모든 왕, 모든 군인이 히틀러 앞에 다 무릎 꿇어도 교회는 꿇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아무나 들어와도 되지만 비진리는 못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잘 몰라서 그래요. 교회는 언제든지 열려있지만 다른 사상이 못 들어옵니다. 그 시대 시대마다 마지막 보루가 교회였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공산주의가 그렇게 기독교를 없애려고 했지만 공산주의가 없어졌지 기독교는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공산주의와 교회의 싸움이었습니다. 교회는 무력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공산주의를 무너뜨렸습니다. 지금도 이 공산주의는 교회 도움 받고 있습니다. 신기한 일이죠. 공산주의 문 열리자마자 물자 도움을 교회에서 받았어요. 우리나라 정치 얘기하자면 좌파들, 공산주의들 다 북한으로 가면 되는데 안 가고 저렇게 난리를 치고 있어요. 다 보내야 되는데 내가 대통령 되면 그럴 텐데 하여간 또 무조건 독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는데 하여간 이 사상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말 교육을 잘 시켜야 돼요. 자, 일제시대 때 신사 만들어 놓고 강요할 때 거의 다 거기다 절했어요. 왕도 절하고 정치가도 다 했어요. 교회만 하지 않았습니다. 교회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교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왜냐, 굉장한 뭔가가 있는 겁니다. 자, 평범한 사람들이 모인 것 같지만 이게 다 모인 겁니다. 모든 다른 학벌의 사람, 성격이 다르고 얼굴 다른 사람이 전부 다 모였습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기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교회를 잘못 보면 안 됩니다. 그런 사상이 자녀들에게 전달되면 큰일 납니다. 이게 학생들에게 전달돼요. 여러분 오늘부터 주일학교를 하든지 찬양대를 하든지 교회 안의 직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우습게 봤단 큰 코 다쳐요. 큰일 납니다. 이건 너무 이상하게 집착하라는 말은 아니지만 알아야 됩니다. 놀라운 일이죠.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거행했습니다. 내가 이 땅에 다시 오는 날까지 계속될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그걸 막지 못한 겁니다. 제일 먼저 로마가 그걸 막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뒤집어 씌웠죠. 숨어서 사람 잡아먹고 피 흘린다는 식으로.
사람 살을 먹고 사람 피를 마신다고 그렇게 억울하게 누명 씌우고 많이 기독교인들 핍박하고 잡아 죽였죠. 그러나 못 막았습니다. 공산주의가 못 막았습니다. 한국에 믿음 없는 신앙생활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어느 총회가 벌어졌는데 총회 바로 예배 드리면서 성찬식을 합니다. 그런데 총회에서 싸움 벌어진 거예요. 목사 2명과 장로 1명이 나와서 이 성찬식 그 성찬상을 뒤엎은 겁니다. 성찬식도 못하고 모임도 못하고 난리가 난 겁니다. 뭐 경찰이 오고 막 난리가 났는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그 3명이 가던 중에 차가 뒤집어져 다 죽었습니다. 제 개인적 소견은 참 잘된 일인데 물론 우연의 일치도 있어요. 일치일 수도 있습니다. 자, 교회에서 아이들에게 이런 사상을 심고 엘리트 교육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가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교회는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복음이 중요하고 교회 모임이 역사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엘리트 교육을 시켜야 돼요. 유대인들은 가정에서도 엘리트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를 보면 모든 행사를 아이들과 같이 함께 했습니다. 어땠는지 아십니까? 우리 민족이 애굽에서 이렇게 나왔다고 말하고 직접 무교병도 만들어 먹고 직접 한 겁니다. 광야길 걸어갈 때 이렇게 천막을 쳤다고 말해주는 겁니다. 진짜로 아주 작은 조그만 아이들과 함께 직접 천막을 만든 겁니다. 영혼이 같은 아이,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엘리트 의식을 심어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 집안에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을 아이들이 알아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에 있다는 걸 가르쳐야 됩니다. 성막 중심으로 집이 둘러싸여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교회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복음 없어서 그렇지 이런 것에 유대인이 성공한 겁니다. 지금도 유대인들 빵 모자 쓰고 다니면서 그런 사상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저는 성경 볼 때 초등학교 때 엘리트 교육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제가 성경과 교회사, 이스라엘 역사를 본 모든 것의 결론입니다. 아이들을 학교 보내려면 제일 좋은 곳에 보내야 됩니다. 그건 사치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알뜰하게 살아야 되지만 엘리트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없는 아이들, 불쌍한 아이들 물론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다. 자, 교회는 구제도 해야 되지만 구제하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병든 사람 병도 고쳐야 되지만 교회가 병원은 아닙니다. 교회가 하는 일은 뭡니까? 중요한 사람 키워서 나라 살리는 가장 중요한 일을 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여기 우리 청년들 학생들이 있습니다. 빨리 세 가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복음 가운데 들어올 수 있도록 훌륭한 부모님과 가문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비록 우리 부모님은 복음 몰라서 고생했지만 우리 부모님 때문에 내가 복음 속에 들어왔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너무 많은 교회가 있지만 내가 복음 전하는 교회 회원으로 자라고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나는 세상 사람들이 한 가지 모르는 것 위해서 이제 세상 살리기 위해서 공부해야 된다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게 전달돼야 됩니다. 이게 초등학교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첫 번째 겁니다. 명심해야 됩니다. 비록 우리 나이 드신 분들 성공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 비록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뭐 세계를 움직이고 이렇게 못한 상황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생각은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고생시켰는데 이 복음을 알게 하셨구나. 그런 교회에서 내가 후대들을 키우게 되었구나. 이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혹시 자녀들이 없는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은 더 큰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선교사들은 일부러 후대를 키우기 위해서 자녀를 안 낳았대요. 유명한 다니인 같은 선교사 자녀를 안 낳고 일부러 나환자가 되었습니다. 나환자 복음 전하려고. 우리 지금까지 얘기했지만 누가 뭐라고 해도 이건 진리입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지 성경에는 이 엘리트 렘넌트들에게 이 엘리트 교육을 시킨 겁니다. 가정과 학교에서 엘리트 의식을 심은 겁니다. 이게 의식으로 한 것이 아니고 사실을 가르친 겁니다. 그래야 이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서 좋은 것 봐도 안 무너지고 나쁜 것 봐도 안 무너지는 겁니다. 세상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우습게 하는 겁니다. 자, 세상을 재미없게 사는 건 아니지만 그것에 빠지지는 않는 겁니다. 이런 교육 시켜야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명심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교육 속에서 아이들이 교회를 무시한다면 그건 여러분 참으로 교회 교육을 잘못 시킨 겁니다. 집에서 늘 교회 잘못된 얘기하고 교회에서 늘 말썽 피우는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부부와 똑같이 그런데 교회에서 늘 문제 일으킨 겁니다. 먼 많은 세월 지나서 근데 거지가 동냥하러 찾아왔는데 이 권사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 아들도 깜짝 놀랐어요. 그 얻으러 온 거지가 그렇게 교회에서 말썽 피우던 그 집사님의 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아버지 어머니가 신앙생활한 것이 생각났대요. 참 무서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잘 알기 때문에 그 아들이 말했대요. 네가 정신 돌았구나. 어? 쌀이 필요하면 너희 집에 쌀을 가득 채워줄 수도 있다. 이 아이가 어쩔 줄 몰라 하더니 그래도 완전히 정신 돌지는 않은 것인지 부끄러워할 줄을 아는 겁니다. 그러면서 교회 다니는 척하다가 사기치고 또 다른 것 같대요. 영적 세계 무섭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과 부모님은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경은 어떤 교육을 시켰는가? 큰 제자 디모데 같은 인물을 교육시킨 걸 보면 굉장히 지역을 중요시했습니다. 디모데가 아주 중요한 사람 세 사람을 만난 겁니다. 디모데후서 1장 보니까 자신의 외할머니, 어머니, 두 번째는 위대한 지도자 바울입니다. 또 디모데가 루스드라 지역에 아주 뛰어난 학교에서 공부했어요. 이걸 보면 뭘 말합니까? 한마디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사를 했는데 왜 이사했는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이사를 꼭 가야 되는 중요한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유명한 선생 랍비가 있는 지역으로 이사를 가는 겁니다. 후대 바로 키우려고. 랍비가 움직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따라 이사를 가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대단한 교육을 시킨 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초등학생에게 보여줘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가 있어요. 디모데후서 1장 5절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자, 초등학생에게 보여줄 것 첫 번째, 가정에서 하나님의 증거를 보여야 되는 겁니다. 말로 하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증거를 보여줘야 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말도 중요하지만 이 아이들에게 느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느낌 중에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신다는 걸 느껴야 됩니다. 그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부모님들이 그런 부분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뭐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그래서 가능하다면 어릴 때 집에서 가정예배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버지의 이미지가 잘 심어지는 것 좋아요. 이게 커지면 못합니다. 제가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쁘다는 핑계로 가정예배를 아이들과 많이 못 드렸어요. 이게 중학교 들어가면 늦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온 가족이 모처럼 휴일되어서 놀러 가도록 만들었답니다. 근데 아들, 딸이 별로 인상이 안 좋은 거예요. 이유를 보니까 자기들끼리 친구끼리 벌써 다 놀러 가기로 되어 있는 겁니다. 아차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초등학교 때 잡아야 되는데 중학교 들어가니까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배도 중학교 가면 늦습니다. 아이 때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이렇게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에 부탁하고 싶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아이들과 뭔가를 주고받는 영향이 가는 겁니다. 자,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될 것 두 번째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 7절을 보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 아들이라 그랬어요. 자, 교회 지도자를 통한 하나님의 증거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첫째는 영적 군인이다, 경계하는 자다, 농부다. 이걸 알아듣도록 아이들에게 설명해 줘야 됩니다. 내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이 무슨 싸움이냐? 영적 싸움 아닙니까? 그 아이들이 못 알아듣겠습니까? 우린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인물 되지 말고 경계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우린 농부다. 이런 설명이 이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전해진 겁니다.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될 것 세 번째입니다. 자, 재미있게 세상 사는 것도 알려줘야 되지만 어두운 세상도 알려줘야 됩니다. 이게 디모데후서 3장입니다. 분명히 설명해 줘야 돼요. 말세 분명히 고통하는 때가 온다는 걸 설명해 줘야 됩니다. 왜 오는지 설명해 줘야 됩니다. 이게 세 번째 교육입니다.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될 것 네 번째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부터 17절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이게 복음의 증거와 능력입니다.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 교육이 디모데후서 4장이죠. 비전이고 사명입니다. 전도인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준 겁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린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얼마나 중요한지 알 겁니다. 우리 부모님과 초등학교 선생님이 이런 부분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가능하면 엘리트 교육시켜야 됩니다. 어떤 돈 많은 집사님 잘 사는데 지난번에도 보니까 일부러 선교사님을 초청해서 살도록 집을 하나 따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영어, 외국어 잘하는 아이를 자기 집에다 데려다 놓고 있는 겁니다. 아주 뛰어난 교육입니다. 눈에 안 보이게 아이들에게 언어라든가 국제 감각, 문화에 영향이 오고 가는 겁니다. 이런 교육을 유럽 사람이나 유대인들은 아주 잘한 겁니다. 뭔가 모르게 엘리트 의식을 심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자녀에게 너무 반대의 것 설명하면 곤란합니다. 언제 아이들이 무너집니까? 교회가 우습게 보일 때, 또 가정과 부모가 우습게 보일 때입니다. 진짜 학교와 선생이 우습게 보일 때입니다. 큰일 납니다. 절대로 망합니다. 그 사탄의 밥입니다. 밥. 그렇게 교육시켜서 되겠습니까? 우린 반대로 교육시켜야 됩니다. 최고 엘리트가 모이는 곳이 교회다. 또 최고 엘리트를 만들어내는 곳이 교회다. 그런 배경을 가지고 알고 있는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 가서 공부도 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만남의 축복이 이 초등학교 때 일어나는 겁니다. 자, 디모데에게 이 5가지가 전달된 겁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의 비밀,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비밀, 어릴 때 세상이 뭔가 다 이게 설명이 되어진 겁니다. 왜 복음이 완전한지 설명되어진 겁니다. 왜 사명 비전을 가져야 되는지 설명되어진 겁니다. 애들이 뭘 압니까? 라고 말하는데 9살 때 루디가 성령 충만 받았답니다. 그러니 가능한 겁니다. 아이들이 다 알아듣습니다. 2살 된 우리 여원이가 다 알아들어요. 벌써 다 알아들어요. 뭘 딱 물 갖고 오라면 물 갖고 오고, 뭐 말은 못해도 다 알아듣습니다. 그러니 뭐 조그만 2살 3살째도 알아듣는데 초등학생 뭘 못 알아듣습니까? 다 알아들어요. 우리가 하는 교육이 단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차분하게 끈기 있게 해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이 언약 붙잡은 모든 부모님, 교사들에게 기념비적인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자, 기념비적 축복이 언제 일어납니까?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Remnant 키우는 공동체입니다. 자, 대표적 축복이 언제 일어납니까? 그리고 시대적 응답이 언제 일어납니까? 그 중에 먼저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분명히 기념비적 응답이 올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기도 안 하는데 기도 부탁드리는 것은 실례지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잠깐만 생각만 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여러분 뭐 설교를 뭐 이렇게 노트에다 적어서 들고 다니면서 하는 건 특별한 경우지 힘들어요. 주일날 설교 듣고 조금만 생각만 하는 것도 바로 기도입니다. 공부 못하는 사람 특징이 있어요. 책을 한 권을 제대로 못 읽어요. 아니 소설책 한 권을 제대로 못 읽습니다. 만화책은 볼 수 있겠지만 이상한 소설은 있지만 제대로 된 책은 절대 읽지를 않습니다. 뭐든지 끝까지 안 해요. 영적 문제 제1호입니다. 이걸 바꿔줘야 됩니다. 그럼 본인도 모르게 치유 역사 일어날 겁니다. 자, 앞으로 우리 교회가 이런 아이들을 엘리트로 만들 겁니다. 좋은 학교 가도록 만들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음악인들 데려와서 가르치고 뛰어난 음악인들 만들고 이 교육의 목적입니다. 하여간 아이들을 엘리트로 만들어야 됩니다. 조금 영적 문제 환경이 안 좋았을 뿐이지 아주 뛰어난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걸 오늘 조금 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생들 복음 엘리트로 만들어야 됩니다. 세상에서도 엘리트로, 가정에서도 엘리트로 만들어야 됩니다.
뭡니까? 복음을 바로 알게 해서 승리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부모님들 또 선생님들이 오늘 기념비적 축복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간도 언약 붙잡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등학교 모든 것이 달려있음을 저희들도 인정합니다. 성경에 있는 렘넌트들처럼 엘리트를 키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남의 축복을 우리 후대에게 주시옵소서. 디모데처럼 가정, 선생 중요한 지도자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가지 중요한 증거를 가지고 세상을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 가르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부모의 사명이요, 교사의 사명인 것을 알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언약 붙잡은 자들에게 기념비적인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